구독하여 이 채널과 함께 수행의 길을 떠나보시죠. 사랑하는 제자들아, 너희는 모든 것을 얻기 위해 애쓰는구나. 하지만 오늘 내가 들려줄 이야기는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나간 위대한 수행자의 이야기다. 고려시대의 나옹선사는 젊은 나이에 불법에 귀의했다. 그는 세상의 부귀영화와 명성을 버리고 오직 진리를 찾기 위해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지. 추위와 배고픔을 견디고 외로움과 싸우며 고독한 수행의 길을 걸었다. 세상 사람들이 그를 비웃고 심지어 독버섯을 주며 시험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는 오직 깨달음을 향한 일념으로 모든 고난을 이겨냈다. 나옹선사가 묵언 수행을 하던 어느 날, 한 스님이 찾아와 그를 시험했다. 그는 나옹선사가 묵언을 깨지 않고 자신을 떠나보낼 수 있는지 궁금했다. 하지만 나옹선사는 아무 말 없이 그저 미소만 지었다. 그 미소 속에는 이미 모든 것을 버린 자유와 평화가 담겨 있었다. 나옹선사의 고독한 수행은 마침내 그를 깨달음의 경지로 이끌었다. 그는 모든 것을 버렸기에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얻었던 것이다. 너희도 세상의 욕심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라. 진리는 너희가 버린 그곳에서 피어날 것이다.